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어, 제가 한번 읽고 또 여러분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오늘 이 시편 이십삼 편 말씀은 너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어, 아마 가장 많이 암송하는 말씀 중에 하나가 아니겠나 생각이 됩니다. 어, 이 시편 이십삼 편 말씀은 일 절부터 어, 이 육 절 마지막 절까지 구구절절이 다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되어지는 그런 말씀이죠. 저는 오늘 일 절 말씀만 읽었는데 이후의 말씀은 여러분들이 암송하시면서 묵상하시면서 그렇게 여러분들이 또 은혜를 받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할 때 여러분, 어찌 우리의 삶에 부족함이 없겠어요? 부족한 것이 참 많지요. 건강도 부족하고 물질도 부족하고 관계도 부족하고 또 우리가 얻어야 할 그런 세상의 많은 그런 것들을 우리는 얻지 못하는 가운데 부족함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인이 고백하고 있는 부족함은 그 모든 것들을 다 넘어서는 그런 넉넉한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시편 이 이십삼 편의 고백이 저는 여러분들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적인 여러 가지 부족한 것들을 넘어서서 하나님 한 분으로 충분합니다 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을 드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시편 일 편 말씀의 이 마지막 부분을 영어 성경에는 I shall not want, 나는 더 이상 원할 거, 원하고 싶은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나의 목자이시면 그것으로 나는 충분합니다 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적인 여러 가지 결핍들, 부족한 것들이 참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나의 목자 되신 것 그 하나로 나는 충분합니다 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시인은 이런 고백을 하면서 그 하나님의 은혜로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또 내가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도 주의 지팡이가 나를 지켜주시고 그리고 어, 내가 하나님의 집에 영원히 거하기를 소망하는 그런 간절한 믿음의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고 있는 거죠. 여전히 그 삶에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어요. 거친 인생의 광야를 지나가는 그런 어려움이 펼쳐지고 있지만 하나님이 나의 목자 되신 것으로 나는 충분합니다. 그가 나를 이끄시는 가운데 그는 나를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시니 그러니 나는 거기서 만족합니다. 어, 주의 지팡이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여 주시는 그것으로 나는 충분합니다. 나는 이제 내 평생에 바라고 소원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집에 거할 줄 믿습니다. 그런 고백을 지금 이십삼 편에서 담아내고 있는 거죠. 하나님 나의 목자 되신 것으로 충분합니다. 저는 이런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에 인생의 광야를 지나가는 그런 많은 문제와 혹독한 어려움들이 찾아올 수 있지만 하나님은 나의 목자가 되어 주심으로 그것으로 나는 충분하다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믿음 가지고 목자 되신 우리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고 그 목자의 뒤를 잘 따라가는 그런 어, 양들로 오늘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돌보심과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나의 목자 되신 것으로 나는 충분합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이 오늘 우리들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나를 이끄시는 대로 나아갈 때에 때로 우리의 삶의 푸른 풀밭도 쉴만한 물가도 의의 길도 나아갈 수 있게 해주시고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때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 때에 함께 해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집에 나 거할 수 있는 삶을 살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하나님은 나의 목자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